나. 근데 우리 다음 달에 일본 간다 이가.
음.
근데 코노지 가기 전에는 솔직히 점심 먹는 거 말고는 우리 뭐 하는 거 아무것도 없다 이가.
음, 계획 안 짰지.
우리 얘기했던 거는 그냥 뭐 각자 하고 싶은 거 하다가 저녁에 모이는 거밖에 없잖아.
음.
진짜 그냥 풀 갬플 할 거가 낮에는.
점심만 딱 먹고 풀 캠프.
진짜 코노지 가기 전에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러면.
아, 안 하지.
대단하고.
니 뭐 할 거 있나 근데?
나는 있지. 동네마다 분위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갈 데도 없던데?
안 찾아봤잖아 니는.
아 근데 그 어차피 서울에 다 있다.
서울에 다 있으면 씨. 그 뭐 할래 일본 가는데.
아 근데 왜냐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점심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열한 시쯤 먹는다 쳐. 그럼 그 다음에 일단 할 게 없고 나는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러니까 할 게 없는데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할 게 없어.
아니 안 찾아봤는데.
난 찾아봤지 당연히. 예를 들면 교토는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막 이리저리 다녔거든.
응,
근데 도쿄는 막 나서서 별로 하고 싶은 게 별로 없었고, 그리고 애초에 우리가 네 시부터 이걸 하기 시작하니까 그러면 세 시에는 어쨌든 일정을 마무리하고 출발해야 돼 어디든. 왜냐면 우리가 코노지 자체가 너무 외곽에 좀 있는 데가 많으니까.
응,
그러다 보니 세 시에 움직이면 뭔가 또 하기 난 좀 애매한 거야. 그럴 바에야는 집에서 쉬고 체력을 존나 풀로 충전한 다음에, 왜냐면 네 시부터 우리 열한 시까지 마실 거다 이거.
응.
<laughs> 그러면 씨 그걸 어떻게 돌아다니냐고.
아니 근데 어차피 우리가 마시는 게 소주 마실 거 아니다 이가.
어. 어, 사케랑 맥주랑 이렇게 먹겠지.
그러니까 먹어봤자 니혼슈랑 맥주인데 니혼슈 도수 세봤자 막 십삼 도 막 이래. 근데 소주 존나 마시는 거랑 이제 컨디션이 다를 거 아니야.
그 어차피 또 놀러 가는 거니 마음 편하게 마셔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일곱 시간을 마신다는 거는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 또 고려를 해야 되는 거다 이거. 그리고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고려 이가 이가.
육 박 칠 일이다 이거. 그러니까 그 컨디션을 계속 유지를 하려면 두 번에 나눠서 쉬어야 돼. 뭔 말인지 알겠다.
근데 발이 우리가 점심 먹는 데가 숙소 근처가 아니다 이가.
음. 예를 들어서 어.
그 숙소에서 나와.
어.
그래서 밥 먹었어. 밥 먹고 커피 한 잔 했어. 한 시쯤 될 거 아니야.
음.
그럼 한 시에 다시 숙소로 들어가. 또 가는데 한 1시간 걸릴 거야. 넉넉 잡아서. 그럼 들어가서 어차피 쉴 수 있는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반?
한 두 시간, 어, 뭐 하여튼 두 시간 쉬었다 치고.
어, 그 정도 남짓밖에 안 돼.
음.
그냥 그럴 바에 밖에 있는 게 낫지 않냐, 이거지.
너무 힘들다 이거.
아니, 그 너무 시간 낭비다, 이가. 그 차비도 존나 비싼데, 일본은.
근데 너무 힘들다 이거.
아, 돈을 이제 펑펑 쓰겠다, 이거야.
음. 나도 아예 무조건 다 들어간다는 개념은 아니겠지. 어느 정도는 좀 조율을 해야겠지. 어, 그 사이에는 내가 만약에 가면은 음, 조율?
제이케이 김종호 아이가.
잠자는 하늘님이여.
늦었잖아. 바로 불러야지.
<laughs> 편집으로 하면 되잖아.
토스에 좀 바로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땅에 떨어져 버렸잖아, 공이. <laughs>
편집으로 하면 되잖아.
그래서 뭐 일정 유지를 제대로 못할 것 같아서 중간에 들어가서 쉬지 않으면 육 박 칠 일 내내 일곱 시간씩 술 마실 건데
아, 그래도 한, 한두 군데는 갈 수 있잖아. 밥 먹고.
뭐 어디 갈 건데 그럼?
나는 뭐 정해놨지.
어디?
그 호사카야 가는 데 있다 아이가.
음.
거기가 시모키타자와 아이가.
어.
그러니까 거기가 좀 빈티지로 유명한 데야.
음, 음.
그래서 거기 좀 돌아다녔고 한 김에.
근데 거긴 어차피 나도 돌아갈 수는 없는 곳이다 이거.
음. 그 거기 거기 그 동네 분위기가 좀 다르대.
어차피 나도 구경을 해야 돼 거기.
도쿄 시내랑 많이 다르대.
음, 음.
그 거기는 좀 옛날 동네 느낌이 좀 난대. 우리 동네처럼. 그거랑 내 그 쇼핑하러 갔다가 그냥 바로 온 데 있거든. 오모테산도라고.
음. 그건 유명하잖아. 워낙
어 근데 거기 사람 진짜 존나 많단 말이야.
음.
근데 그래도 한 번쯤은 거기 돌아다녀보고 싶거든.
그러니까 평일날에 가서.
음. 그럼 그런 데 가고 또 뭐 공원 몇 개 가고.
근데 겨울인데 공원 갈만하겠나? 아무것도 없을 텐데. 일월 말에 가면 씨, 공원 진짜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
지랄 눈 오는 거 아이가.
지랄.
바로 눈에 꼽히는 거 아이가. 지금 올해의 첫눈 깔았어.
아니, 일단 체력이 일단 안 돼. 니도 저번에 이제 일본 가서 느꼈겠지만 쉬고 나온 거랑 안 쉬고 나온 거는 좀 달라. <laughs>
나는 원래 낮잠 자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야.
맞아 맞아.
근데 저번에 일본 니랑 갔을 때 중간에 이제 니도 들어가니까 같이 들어갔었다 아이가.
응.
중간에 같이 누워있다 나도 잤거든 그때 막. 존나 이제 원기 회복 장난 아니지.
응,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들으니까 이제 그때면 또 서른일곱 살에 가는 거다 이거.
아 진짜 같다 근데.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안 자도 돼. 근데 우리 여행 목표가 여기다 보니까 여기서 최대한 맑은 정신과 건강한 정신력으로 술을 먹는 게 더 좋으니까. 그리고 그래야 얘기도 잘 나올 것 같고.
술이 메인이니까.
음, 피곤한데 솔직히 텐션이 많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일 차 때는 상관없을 거야. 근데 이제 이 차, 삼 차 딱 가면서 이제 막 취해가지고 이제 아 피곤하다 이러는데 여기 제대로 보여주지도 못하고 예를 들면 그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포기하는 부분도 있지 사실은.
사실 이번 우리 여행이 있다 이가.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약간 복싱데이야.
그러니까 열 몇 개를 술집을 다니는데, 음, 그리고
존나 빡세다 이가. 그러니까 술만 계속 처먹어야 된다 이가. 그러니까 우리가 성시경도 아니고. <laughs>
우리 목표가 이거다 보니까 굳이 일본 관광 저번에 많이 했다. 나는 난 가마, 가마쿠라랑 후지만 본 것만 해도
니 뭐 했는데? 도쿄에서 아무것도 안 했잖아.
아 스크램블 에그 갔다 이가.
애가 아니라고 <laughs> 몇 번 얘기하지. 아니 거기다가 니 신주쿠도 안 가봤잖아. 시부야도 안 갔잖아. 아 시부야 갔네?
시부야가 스크램블 에그 아이가.
쥐라군데 다 갔네 생각해보니까.
가긴 갔어. 그러니까 터치는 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주쿠 역도 갔어.
음, 음, 그렇지.
신주쿠 공원 간다고 갔어. 그리고 시부야도 시, 스크램블 에그 간다고 갔지?
어, 그거까지는 갔어.
심지어 롯폰기도 갔어.
그러니까 할 건 했어. 할 건 했다. 근데 이제 좀 더 딥하게 못 들어간 거지. 근데 대충 느낌 온다 아이가. 그리고 나는 애초에 강남도 싫어해서 안 가는데 시부야 뭐 신주쿠 이런 데 뭐하러 간지도 모르겠다. 애초에. 그 옛날 소위 말하는 버블 경제 일본에 있다 이가. 그 감성이 아직 남아있냐 이거지. 그게 있었으면 나도 갔을 것 같다.
뒷골목 가면 있다, 뒷골목 가면.
무섭다 이거.
요즘 니는 안 건드린다, 근데.
거기 야쿠자랑 막 그런 거 있는 거야 이거.
아, 근데 야쿠자 니 안 건드린다.
그, 그 무슨 키즈 요즘 위험한 그 가출 청소년들 있다 이거. 존나 무섭다 이거.
키즈 키즈 아이가.
몰라?
큐플레이.
몰라. 몰라.
또 똑같은 소리.
<laughs> 도요코 키즈인가?
근데 있다 이가 내 생각에는 특히 네가 도쿄랑 또 더 안 맞는 게 있다 이가.
응. 응.
간식거리 별로 안 좋아한다 이가.
아, 나 간식 존나 싫어하지.
그러니까 디저트 거리에 별로 관심 없다 이가.
일, 일도 관심 없지.
근데 이제 일본은 약간 디저트의 왕국이다 이가.
파리야 이거.
아, 빨리 비싸다 이가. <laughs> 멀다 이가.
도쿄도 비싸다 이거.
가깝다 이가. 그러니까 비행기 값 훔칠 수 있다 이가.
나 디저트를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막 일본에서 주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있다 이가. 뭐 당고 뭐 이런 거 있다 이가.
아. 당고 존나 싫어한다 이거.
거기다가 막 일본에 막 편의점에 파는 빵도 존나 맛있는데 니 빵도 싫어한다 이가.
빵 존나 싫어한다. 내 밀가루 존나 싫어한다. 당고 삼교다이 노래 하나.
뭔데 그게?
당고 삼형제라고. <laughs> 일본 동요에 있다.
그런 거 왜 하고 있니?
아니 중학교 때 배운 거라니까.
중학교 때 그걸 왜 배우는데?
몰라. 당고 삼교다이. 당고! 왜 배운지 모르겠다. 하여튼 당고 존나 싫어하고 빵 존나 싫어하고 말차도 싫어한다 이거. <laughs> 그리고 오코노미야키, 아 오코노미야키 하란다. 그 뭐고 타코야키 존나 싫어한다 이거.
어쨌든 뭐 꼬노미야끼도 별로 안 좋아한다 이가.
오코노미야키 별로 몬자야키도 존나 안 좋아한다.
몬자야끼도 안 좋아한다 이가.
그러니까 그냥 내가 뭐 하러 간지 모르겠어. 일본 시내는. 그러니까 차라리 사이타마 뭐 요코하마 뭐 예를 들어서 멀리 빠지는 그런 데면은 나도 갈 것 같은데 시내로는 굳이 나는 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인 거지.
음, 음.
솔직히 코노지 안 했으면 바로 오사카 가자고 했을걸?
근데 솔직히 나도 좀 걱정인 게 있다 이가.
응.
내가 갈 때 되게 생각해놓은 데 많거든.
응.
저번에 갔을 때도 내가 원래 여행 갈 때 막 신발 여러 개 들고 가더라 이가.
응.
지랄한다고.
이제 사진도 찍고 이래야 되니까.
어, 막 개지랄병 한다고. 근데 저번에는 딱 운동화 한 개 딱 신고 가더라 이가.
응.
그 운동화 진짜 존나 편한 거거든. 그거 신고 그때 그때 삼만 오천 보 걸었어. 진짜 뒤지는 줄 알았다 그때.
안 돼. 그, 그럼 그 다음날 바로 존나 쉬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이십 대 때면 몰라도 지금은 그렇게 걸으면 그 다음날 바로 그거 쇼크 온다고 이거.
아니 일단 다, 다음 날도 아니고 있다 이가. 그날 저녁부터 온다 그냥.
그러니까 아니 그날 저녁부터 오는데 내가 말한 그날 저녁까지는 어찌어찌 얼레벌레 버텨.
응.
자고 일어나면 이제 그때 후유증 존나 온다 이거.
그러니까 이게 회복이 있다 이가.
어, 너무 느려. 어쩔 수 없다. 오소이.
약간 그 마다 다 떨어진 메디칸데 치료받는 말인 느낌.
응, 존나 느려. 안 돼, 안 돼. 그래가지고 어차피 술만 존나 먹을 거라서 나는 굳이 하면 일본 역 정도나 도쿄타워 정도만 한번 보고 오겠지 뭐.
근데 뭐 하지 그러면 낮에?
왜? 행구랑 존나 다녀라.
근데 행구가 뭘 좋아하는지 아무도 모르잖아. 아니 그냥 관심 없어 보이는데 그냥.
내랑 비슷, 결이 다른데 어쨌든 둘 다 관심이 없는 것 같은.
그러니까 행구는 있다 이가 일본에 있는 뭐가 자기 스타일이 아닌 게 아니고 있다 이가.
<laughs> 어. 응.
그냥 아무것도 찾아볼 생각이 없어 걔는.
어. 나는 찾아봤는데 관심이 없어.
행구는 그냥 우리랑 있는 게 행구는 약간 그냥 우리랑 있는 게 좋은 거야.
안 찾아. <laughs>
<laughs> 근데 있다 이가 만약에 우리가 어쨌든 가는 데가 다 술집이다 이가 코노지다 이가 다 옆에 다 붙어 있잖아. 근데 만약에 옆에 이제 여자끼리 왔어.
말이 섞여. 뭐 할 건데.
난 말 걸지.
행구 바로 버리나.
버릴 게 뭐 있노?
행구 버려야지. 씨. 행구 유부남이다 이가.
아니 그냥 애초에 계산에도 없었다. <laughs> 일단 바로 말 걸어야지. 스미마셍 이러면서.
내가 그것 때문에 지금 일본 공부 존나 열심히 하는 거야.
그래서 일단 말 걸면서 일단 맥주 한 잔 사주고.
그러니까 말 안 걸고 일단 사주고 보내주고 이제 두리번 두리번 하면은 이지랄.
저쪽 신사분이 보냈다고.
어, 그거 약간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해야 돼, 옆으로.
<laughs>
<laughs> 약간 저 너무 정면으로 하면 꼴 보기 싫으니까 저 옆으로 해야 돼.
지랄. 근데 진짜 만약에 그렇게 사귀면 어떡하지?
일본 일본 할 줄 모른다 이거.
뭐, 다 있는데 뭐 핸드폰 다 있는데 뭐.
이 또 막 기사마 이지랄 할 거다 이거.
<laughs>
<laughs> 애니에서 뭔가 할 거다 이거.
아, 애니 문장 뭐, 뭐 없을까?
고꼬마대다.
아, 막 술 먹다가 내 취하면은 고구마대다. <laughs> 그러면 일본 그 일본인 여자친구가 호해 막 이러겠지 또.
바로 얼굴 붉어질걸. <laughs> 근데 솔직히 있다 이가 우리가 그 말 한다 이가 진짜 존나 좋아할 것 같아.
<laughs> 이게 약간 그런 거지. 좀 반대로 얘기하면은 일본인 여자애가 그만하시오. <laughs> 약간 이런 거랑 똑같은 거다 애가.
<laughs> 그러니까 잠깐 상극 톤으로.
<laughs> 사극선으로 그만하시오.
<laughs> 그러니까 정극 정극 톤으로.
<laughs> 이러면 존나 웃기겠지.
<laughs>
웃기긴 하겠다. 하여튼 그래서 만약에 사귀면 어떡할 건데?
사귀면 이제 일본어 이제 아예 그냥 엔원을 따야지. J, 제이피티 바로 바로 공부한다.
지랄 진짜 봐. 근데 상남자라면 그렇게 하면 안 돼.
왜?
일본인 여자친구 보고 한국어를 따라해야지.
아, 그건 너무 구시대적인 마인드다.
왜?
그래서 네가 지금 여친 없는 거야.
왜?
네 너무 구시대 머물렀대.
가- 난 존나 가부장적이잖아.
가부장아 틀어라.
그래서 내 말을 듣고 싶다면 네가 한국어를 공부해. 이렇게 얘기하지.
막 그릇 같은 거 준다 이가. 그러면 이제 네가 이게 주는 게 아니고 걔한테 다시 다시 줘. 네가 배포해라 이렇게.
그렇지. 약간 내가 이제 이렇게 해야지.
여자를 다 시켜야지. <laughs>
턱짓으로. <laughs> 아,
너 막 그 약간 입고 나온다 이가. 그럼 이제 걔한테 밀어줘. 구우라고.
그 당연하지. 집게 구우라 해야지. 집게 주고. 집게도 이렇게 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주는.
아, 손잡이 반대 방향으로. <laughs> 쉽게 방향으로. <laughs> 알아서 집으라고.
<laughs> 가위, 가위도 가위도 이렇게 말고
그래도 아 날로.
그렇게 하긴 해야 돼.
그럼 바로 호행! 이제
어떻게 나에게 이런 말을 이러면서. 그런 다음에 이제 밖에 나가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이제 남자답게 키스 딱 박는 거지.
뭐라고 할 건데?
미안했다 이러면서.
바로 이제 뉴스에 바로 나오겠노.
음, 바로 바로 이제 입국 금지돼.
출국 금지지.
둘 다.
그러니까
입국도 금지되고 출국도 금지되겠지. 아, 출국 금지는 안 되겠지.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그 대사관에서 니를 버리겠지.
아니다 아니다. 왜냐면 우리나라는 속인주의라서 어쩔 수 없다. <laughs> 어차피 대사관은 인도는데. 그래서 하여튼 안 돼. 어차피.
그냥 어차피 자야 돼.
솔직히 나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자신 없다.
왜?
저번처럼 있다, 이가. 그때 한 다섯 시간 동안 돌아다니다가 그 야끼니쿠 집에서 만났다, 이가.
아.
그때 딱 첫 잔 넘어가는데 약간 목에서 느, 느낌이 있다, 이가.
아니 그리고 그때 니 코피 흘렸잖아, 개야.
아, 근데 코피는 내 피곤함이랑 관계없다, 이거는.
아니 근데 그냥 일반적인 상식으로 딱 봤을 때는 보통 코피의 이미지가 관념이 그거다 얘가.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나는 아 이 새끼 존나 고생해서 존나 걸어가지고 코피 흘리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어.
어. 근데 생각해보면 있다, 이가. 우리 저번에 경주 왔을 때도 돌아오는 그 타이밍에 딱 걸렸다, 이가.
어. 어, 어, 또 코피 흘렸다 얘가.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기가 어려운 거지.
이것도 나이 들어서 그런가?
<laughs> 그럴 수 있지. 저 또 언제고 니 내랑 밥 먹을 때도 또 코피 흘렸지.
자, 어, 자주, 요즘에 자주 흘리더라, 이가.
최근에 뭐였지? 부대찌개 처먹을 때도 코피 흘렸나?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몰라.
막 하여튼 저녁 뭐 먹, 먹을 때
어, 어, 어. 그, 그냥 이비인후과 가보려고, 그냥.
혈우병 아이가.
지랄.
피 안 멈추는 거 아이가.
개안노. 고통 없이 갈 수 있겠노.
응, 하여튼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좀 어느 정도의 이제 조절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거지.
이게 내 스타일상 여행 한번 가면 거기에 있는 모든 걸 다 봐야 된다는 그 이상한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아, 그거는 원래 다들 있는 마인드지. 나는 그거를 좀 빨리 내가 체감을 해서 아, 난 쉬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된다라는 걸 빨리 느껴서 그런 거고. 니는 아직 그럴 수 있지. 지금 나가면은 이제 아, 저녁에 굉장히 피곤하겠다 라는 게 느껴지니까 눈물을 머금고 돌아가서 쉬는 거지. 당연한 거야 이거.
그러니까 현실과 타협해야 되네.
어, 당연히 타협해야지. 지금 나이가 서른일곱인데.
아, 진짜 똑같다, 진짜. 아, 왜 나이만 처먹어가지고, 씨. 아.